이번 주 시장을 움직이는 힘은 속도 조절입니다. 이번 주시 어렵게 보면 복잡하지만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너무 빨리 올라와서 지금은 숨을 고르는 구간이다. 지난주 코스피가 장중 한때 5300선을 찍었죠. 그런데 그 이후 흐름을 보면 하루에 5%, 6%씩 오르내립니다. 이건 시장이 좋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라 속도가 너무 빨랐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마치 고속도로에서 시속 200km까지 밟아놓고 잠깐 브레이크를 밟는 상황과 비슷해요. 차가 고장난 게 아니라 운전자가 이 속도는 위험하겠다 판단한 거죠. 증권가에서 말하는 단기 급등에 따른 매물 소화라는 표현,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좀 벌었으니 일부는 내려서 현금으로 바꾸자. 실제로 지난주 흐름을 보면 외국인은 11조 원 넘게 팔았고 개인과 기관이 그 물량을 받아냈습니다. 이 장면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팔 사람은 파는데 받아줄 사람도 있다는 점입니다. 완전히 꺾이는 시장에서는 팔기만 하지 받아주는 쪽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외국인이 차익을 실현해도 개인과 기관 자금이 지수 하단을 계속 받치고 있어요. 이건 시장이 중기 방향은 아직 괜찮다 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은 하락장의 시작이라기보다 강세장 안에서 나오는 조정에 가깝습니다. 왜 흔들리냐고요? AI 기대와 실적 현실이 만나는 구간입니다. 이번 변동성의 핵심 키워드는 AI입니다. 그동안 시장은 AI라는 단어 하나만으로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분위기는 조금 달라졌죠. 투자는 계속하는데 그 돈이 언제 이익으로 돌아오느냐? 이 질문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빅테크 기업들의 대규모 AI 투자 계획이 공개되면서 시장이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이때부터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위험자산 전반이 흔들렸고 AMD 실적 발표 이후 국내 반도체까지 변동성이 번졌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실적이 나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AMD도 작년 실적은 예상보다 좋았는데 앞으로에 대한 가이던스가 조금 보수적으로 나왔을 뿐입니다. 그런데 시장은 조금 아쉽다는 이유만으로도 크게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기대가 이미 너무 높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걸 사람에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늘 100점을 맞던 학생이 이번에 95점을 맞은 상황. 성적이 나쁜 건 아닌데 기대에 못 미쳤다는 이유로 실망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 AI가 틀렸느냐 맞느냐를 보는 게 아니라 기대치가 현실로 내려오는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을 한번 보시죠. 미국 시장은 무너진 게 아니라 다시 줄 세우는 중입니다.
하루는 크게 빠지고 하루는 다시 급등합니다. 그런데 방향만 놓고 보면 의외로 명확합니다. 미국 시장도 지금 속도 조절줄 세우기 과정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난주 가장 상징적인 장면이 바로 다우지수 5만 돌파였죠. 엔비디아가 하루에 78% 급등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렸고 반도체 전반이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이걸 단순히 엔비디아가 살려줬다라고 보면 조금 아쉽습니다. 시장 메시지는 그보다 명확합니다. AI가 끝났다는 건 아니고 모두가 같은 방향으로 몰려갈 필요도 없다는 뜻. 최근 조정 국면에서 눈여겨볼 변화가 하나 있습니다. 자금이 AI 대표주만 보지 않고 다우 구성 종목, 경기순환주, 전통 우량주 쪽으로 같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건 시장이 한쪽으로만 쏠린 상태를 스스로 조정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놀이공원 회전목마를 떠올리면 이해가 쉽습니다. 말 한 마리에 사람이 전부 몰리면 불안해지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다른 말로 옮겨 타는 겁니다. 시장도 똑같습니다. AI에서 돈을 벌었던 자금이 전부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조금씩 다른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버티고 종목은 흔들리는 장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예민하냐면 이번 주에 결정판 지표들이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 미국에서는 시장을 흔들 수 있는 핵심 지표가 한꺼번에 나옵니다. 고용 그리고 물가입니다. 최근 고용 지표를 보면 분위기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감원 계획은 크게 늘었고 구인 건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건 한마디로 기업들이 채용에 조심스러워졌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비농업 고용 지표가 중요합니다. 고용이 생각보다 많이 꺾이면 시장은 바로 이렇게 반응합니다. 금리를 더 빨리 내려야 하는 거 아니야? 반대로 고용이 예상 범위 안에서 나오면 시장은 안도합니다. 아, 급하게 판단할 건 아니네. 여기에 물가 지표까지 겹칩니다. 물가가 다시 튀면 연준은 손이 묶이고 물가가 둔화되면 연준은 숨통이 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시장은 상승이냐 하락이냐 보다 판단을 미루고 있는 상태에 가깝습니다. 이 흐름이 한국 시장에 주는 힌트. 한국 시장이 하루에 크게 흔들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미국이 아직 결론을 못 냈기 때문에 한국도 같이 망설이는 겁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4,900만 5,400 이렇게 넓은 박스권으로 제시되는 겁니다. 이건 방향을 못 잡아서가 아니라 결론을 기다리는 구간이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지금 레버리지로 몰리는 이유 그리고 월요일의 선택. 요즘 시장을 보면 개인 투자자 자금이 레버리지 ETF로 빠르게 몰리고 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7천억 원 넘게 들어왔다는 건 이건 단순한 투자라기보다 심리의 반영에 가깝습니다. 이 흐름을 이렇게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조정은 왔는데 추세가 꺾인 것 같지는 않다. 그러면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하느냐? 그럼 이번 흔들림이 기회 아닐까? 이 생각이 들면 레버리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짧은 반등에도 수익이 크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구조입니다. 레버리지 ETF는 방향보다 경로에 훨씬 민감합니다. 위로 가더라도 중간에 크게 흔들리면 수익이 깎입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목적지는 같은데 비포장도로로 빠르게 달리는 차와 비슷합니다. 도착은 빨라 보이지만 중간에 한 번만 크게 튀면 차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하루하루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이 리스크가 생각보다 크게 작동합니다. 그래서 레버리지로 몰리는 흐름은 시장에 대한 확신이라기보다 조급함의 신호에 가깝습니다. 그럼 월요일 어떻게 봐야 할까요? 월요일 시장을 볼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지금은 방향을 정하는 주가 아니라 방향을 확인하는 주다. 이번 주는 실적 시즌이 본격화되고 미국에서는 고용과 물가라는 결정적인 지표가 나옵니다. 이 말은 곧 아무도 미리 확신을 갖기 어려운 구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략도 단순해집니다. 공격적으로 베팅할 타이밍은 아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완전히 나갈 이유도 없다. 이 사이 어딘가가 현실적인 위치입니다. 실적이 확인되는 업종, 이미 기대가 과하지 않은 종목, 그리고 지수보다는 개별 흐름이 보이는 구간을 천천히 보는 전략이 맞습니다. 이번 주 시장을 굳이 한 장면으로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안개 낀 도로에서 전조등 켜고 속도를 줄인 상태, 멈춘 건 아닙니다. 다만 앞이 더 보일 때까지 무리하지 않는 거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시장은 상승과 하락의 싸움이 아니라 속도와 기대를 조절하는 과정입니다. AI도 실적도 큰 흐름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다만 너무 빠르게 달렸기 때문에 잠깐 숨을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벌어야 할 주라기보다 판단을 서두르지 말아야 할 주에 가깝습니다. 월요일 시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